서편 찾았어요. 다들 어디 있는지 좀 봐야 되네. 오케이. 래퍼님 만났고, 서편 나머지 한 분 누구시지?
아, 저요. 서편 그 1-1인가요?
네네. 혹시 지금 위치가 어디죠?
저 지금 3-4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그 좌표로 제가 임의로 말한 거예요.
약간 가로, 세로 해가지고. <laughs> 응, 응.
아, 네네. XY축 이런 식으로.
아, 여기 길이 안 뚫려있네. 어씨, 여기도 안 뚫려있네. <laughs> 아, 네네네. <laughs> 아니요, 저 대구 살아요, 대구. 동편 지금 몇 분 들어가셨어요? 두 명? 그럼 들어가면 되겠네. 오케이, 알겠어요. 일단 제가 들어가면 되네. 도핑할게요. 지금 프리드 누를게요, 그러면.
네.
하나, 둘, 셋. 네, 1색.
저 이거 하나씩 그 어제 제가 늦어가지고
아, 펫 좀 끌게요.
네.
크진 않지만 이거 하나씩.
오, 뭐야, 콩찜 다 드시는데?
어? 한 분이 저 세 개씩 뿌렸는데?
<laughs>
<laughs>
콩찌님이 다 드셨어. <laughs>
어,
오케이, 감사합니다. 2stack이요. 고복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어제 그 말씀도 안 드리고 늦어가지고.
<laughs>
근데 키즈님 혹시 유튜브 하세요?
아니요, 이거 그 보람튜브 잘 될 때 만들었는데.
예.
아,
아, 네.
아, 어쩐지 검색해도 안 나와서.
아, 네. <laughs>
이거 가기 5초 전에 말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5초 전에 말씀드릴게요. 4stack.
네.
이콩님 P.
P. 햇물약 설정 놔주시고요.
아, 맞다. 펫줍.
아, 좀 할게요.
5초 뒤에 들어가겠습니다.
네네.
5stack입니다.
오스택이요.
들어갈게요.
네.
이제 정말 완전히 준비가 된 것 같아.
맨 오른쪽?
왔어요?
예, bind 걸렸어요. 오, 재사용.
오,
와, 존나 길다.
재사용 터졌어요.
맞을
맞을게요, 바로.
네, 바로 3개.
두 개요.
크바.
저도 두 개요.
아씨.
세 개.
재단 오른쪽.
풀었어요.
네.
네, 키를 쓰고.
포션.
이거 한 번만 풀 거죠.
후원 잠깐만.
점프.
맞아주시면 돼요.
놔줄게요.
네. 2패입니다.
네.
두 개.
둘. 점프요.
또 3개. 오른쪽.
세 개요.
풀고 존버?
네, 풀었어요.
포션.
저긴가?
15초 남았고. 곧 뺍니다.
네. 맨 오른쪽?
아! 아파요.
어
맨 오른쪽 구석에,
독구름 있어요.
그냥 걸었어요 일단.
네.
풀게요 이제.
이거 피 없어서.
태열님 맞아주세요.
네.
저 풀만.
맞을게요.
하나씩 맞아주셔야 돼요.
저
왼쪽.
왼쪽, 왼쪽 계단.
써요.
왼쪽이요, 왼쪽.
풀었고요. 피 드시고.
풀었어요.
저 해도 한 번만 주세요. 알약. 왼쪽에 있습니다.
네. 어디, 왼쪽?
네.
잠깐. 아, 드렸어요?
오케이, 받았습니다.
풀게요 한번.
네.
네.
지금 맞아주시면 돼요. 피 없어서 다들.
그마.
세 대.
3 대요.
오른쪽.
오른쪽 계단.
풀게요. 재단 푸는 중.
한 번 더 푸나요?
밟혔어요. 밟혔어요. 네, 지금 바로, 네, 바로 풀 수 있어요.
네, 한 번 더 풀 수 있어요.
왼쪽.
시간.
왼쪽.
맞을게요, 바로.
네.
네.
한 대. 점프요.
한 대.
살짝 천천히 맞아도 될 것 같아요.
두 대. 점프. 또 점프.
또 점프.
또 점프요.
또 점프. 저 세 개.
그래도 세대.
풀게요 이제.
보라.
보라색.
어우.
오른쪽 계단.
오른쪽 계단.
오른쪽이 풀고 존버예요.
네, 중보.
네, 지금 풀면 한 20초 정도.
네.
점프요.
점프요.
힐라 오른쪽. 이거 곱해요.
점프.
점프. 2, 4, 4, 5, 4, 3.
네, 곧 뺍니다.
아, 맨 오른쪽 bind 걸게요.
네.
네, 다음 22분 35초.
걸어주세요.
Bind 걸렸어요. 아, 이거 텔포였어요.
아.
어디 갔어?
아, 씨. 가운데.
점프요.
이어서 걸어주세요.
가운데 bind 걸려있어요.
네.
3패예요.
네, 3패.
오른쪽.
저 풀게요 한번.
네.
저 주시면 돼요.
저 3개.
또 세대.
힐라 오른쪽.
힐라 왼쪽.
힐러 왼쪽.
3개요.
가운데.
가운데 재단.
점프요, 점프.
풀었어요?
네.
점프, 점프. 또 점프요.
네. 이거 한 번 더 풀 수 있는데,
네, 50초 정도 남았어요.
천천히, 네, 천천히 맞을게요.
네.
점프.
저 무적입니다. 일단 3개 맞아놨어요, 미리 저는.
저도 미리 맞고 프리드 쓸게요. 초록색.
와, 뭐야, 이거.
와, 뭐야, 언제 왔어?
맞을게요 이제.
네.
15초 남았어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남았어요. 네.
오른쪽.
저 졸라 맞는 중.
오른쪽.
오른쪽.
아, 씨.
풀었어요. 피 드세요. 존버, 존버, 존버.
포션 드세요.
곧 뺍니다.
언제 오죠?
곧 뺍니다. 2, 2, 3, 5.
네.
점프.
점프.
오케이.
왔어요. 바인드 걸었어요.
해도 없으신 분.
크바.
다음 20분 28초.
9분 28 초.
어잉.
풀게요 이제.
네.
저 3대. 3이신 분들 하나씩 더 맞으세요.
점프요.
가운, 왼쪽 재단?
밟혔어요.
밟혔어요. 왼쪽?
한 번 더 뽑힐 것 같아요.
오케이.
풀었어요.
와,
피 드시고.
포션.
20분 28초. 50초 넘게 남았어요.
천천히 그럼 맞을게요.
야호, 인피.
저 20초부터 맞을게요. 10초부터.
점프요.
네. 아, 왜 이렇게 아프지? 혹시 해도 가능하신가요?
페얼님이세요?
네, 태열이요.
어디?
지금 맞을게요, 이제.
저 가운데.
네, 지금.
힐라 왼쪽.
찍었어요.
수후요.
네.
저 2대.
수 컷.
저 세 개.
수 나왔.
세 개요.
점프.
왼쪽 재단.
가운데 재단 떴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피 드세요. 피
풀었어요.
풀었어요.
드세요. 피 드세요.
존버, 존버, 존버.
네, 좀 뭐.
곱 됩니다.
네. <clears throat> 맨 오른쪽 제로 bind.
오른쪽 잡몹.
Bind 걸었어요.
오른쪽 잡몹이에요. 오른쪽 잡몹.
재사용 떴다.
4패?
와, 재사용 두 번 터짐, 이번에.
<laughs> 개꿀이네.
아직 bind 걸지도 않았는데.
아, 해도 빠졌다.
아, bind 걸려있어요.
네.
맞을게요, 이제.
래프님 저거 피 없는 거 아니에요?
풀렸어요, 이제.
<laughs> 저거 죽어 있는 거 아님?
데미안. 데미안 컷.
어이, 저 피 몇이지?
아우.
저 살아있어요, 아직. 300.
피 몇이에요? 안 보이는데?
<laughs>
저 세대요.
어, 데미안.
데미안 컷.
왼쪽?
왼쪽 재단.
보라,
와, 저걸 사네.
풀었어요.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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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laughs> 보라래요.
뭐야, 떨어불려.
18. 초록.
어씨.
182.
초록이래요.
14분 22초입니다. 40초 남았어요.
아, 오늘 왜 이렇게 아프지?
지금 바로 맞아야 돼요.
뭐가?
네, 바로 빠르게 맞을게요.
네.
빠르게.
네.
두 개.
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존버.
존버예요 이제.
예. 존버, 존버.
보라.
보라.
보라요.
보라, 보라.
보라. 아, 맞았다.
또 보라.
또 보라?
또 보라.
오케이, 나이스.
와, 씹혔다.
이번 거 제 bind인가요?
네. 래퍼님 마인드. 없으시면 노바 제가 챙겨왔으니까.
아 bind 있어요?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걸었어요?
네.
어? 아 저한테 먹었
안 걸린 것 같은데? 저항 얼마예요?
이게 뭐야.
점프.
일단 풀까요?
아 2 초예요, 2 초.
걸렸다.
아, 오케이, 오케이.
풀었어요.
이거 그냥 잡아도 될 것 같은데? 한번 풀까요? 아니면 그냥?
그냥 잡죠.
점프요. 또 점프. 수.
한번 풀죠.
네.
안 맞아주네.
1704라서 빠르게 맞아주셔야 돼요. 아니, 잡았네?
네.
어머!
맞네.
잡았네.
어.
잡으셨네? 오케이, 오케이. 아, 1704가 아니라 1640이었구나. 아무튼 깼으니까 됐.
몇 풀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까비.
하나 떴네. 마비?
아빌?
이거 2 개.
네. 까비.
아비라.